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제 한 주간을 사람들과 만나며 동료와 만나며 벗과 만나며 시작하려고 합니다. 주일 주께서 은혜를 주셨사오매 하나님 아버지여, 이 은혜를 품고 세상에 나아가 하나님의 거룩한 빛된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 성도님들이 밟는 땅이 복되고 복되며 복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밟는 땅을 통하여 생육하고 번성하며 충만한 은혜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의 수고가 아름다운 결실로 나오게 하여 주시고, 이 결실이 아버지의 말씀으로 세상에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자녀들을 복되게 하여 주시고 가는 길을 인도하여 주시며, 학업에 있는 자녀들은 하나님 아버지 학업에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좋은 벗과 좋은 친구들을 만나게 하여 주시며, 좋은 선생님을 만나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인생들이 고난을 겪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인생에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말씀은 시편 백사십일 편 오 절 말씀입니다. 백사십일 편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아멘. 어, 이 백사십일 편의 시편의 저자는 다윗이라고 이렇게 파란 글씨로 써져 있습니다. 제, 제 성경에는 다윗의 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여호와여 하나님이여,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의인이 나를 치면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굉장히 아프겠죠. 예, 아픈 겁니다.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내가 아플지라도, 내가 고통스러울지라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은혜로 여기며, 예. 무엇으로 여기게 해달라고요? 은혜로 여기며. 하나님, 의인이 나를 칠 때에 그것을 내가 은혜로 여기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라 라고 시편의 저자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 성도님들의 고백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과거 삼십 년 오늘요 열두 번 비가 왔다고 합니다. 역대 최고 기온은 이천십일 년 십사 도였고 최저 기온은 이천십오 년 영하 십 도였다고 합니다. 평균 최고 기온은요 칠 도이고 평균 최저 기온은 영 도였다고 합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동두천시입니다. 동두천시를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요 십육 도에 이르고 최저 기온은 사 도에 이른다고 합니다. 약한 비 소식이 있습니다. 야외 오후에 밖으로 돌아다니시는 우리 성도님들은 우산을 준비하여 주시면 좋겠다라고 일기예보에서 가르쳐 줬습니다. 다윗의 기도는요 어떤 기도냐면 하나님, 듣는 귀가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속히 듣는 말은요 망하는 말이에요. 망하는 말은 뭐냐면 달콤하고 즐거워요. 그래서 우리 망하는 말을 들을 때는요 속히 들리는 거예요. 그런데 내 인생에 약이 되고 쓴 말들은요 듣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훈장 선생님 같이 말하지 말라고 그러고 또 누구처럼 말하지 말라고요? 참 나한테 설교하고 앉았네. 우리 성도님들 이제 이런 표현 하지 마세요. 설교가 뭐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듣기 싫은 소리를 갖다가 뭐라 그런다고요? 설교하고 앉았네. 표현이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다윗이 이렇게 고백했어요. 하나님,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내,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다윗은 이 말을 할 만한 자격이 있어요. 그럴 만한 충분한 자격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말을 할 때 참 훈장 선생님 같이 말하네 라고 표현할 때는요, 그 사람의 삶이 자신의 말과 연결되어지지 않을 때 그 말에 힘이 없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이 말에 힘이 있어요. 다윗은 왕이, 다윗의 왕위가 정리가 되어지고 그리고 전쟁에 나아갈 때마다 다 승리를 했어요. 하나님이 승리하게 해주셨어요. 다윗의 왕권은 든든히 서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이 더 이상 이제 전쟁에 나가지 않아도 될 때에 옥상에 올라가서 예루살렘을 바라보니 한 여인이 보였어요. 그 여인을 보고 음탕한 마음이 들었고 그리고 자신의 침실로 불러들였어요. 이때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선지자 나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너 다윗이 범죄하였으니 가서 그의 범죄를 이야기하라. 아니, 왕이 범죄했잖아요. 근데 왕에게 가서 지금 그의 범죄를 고발하고 이야기하라는 거예요. 나단이 고민됐을 거예요. 그래서 우회적으로 이야기해요. 왕이여, 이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소도 많았고 양도 많았고 집에 일꾼도 많았습니다. 큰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그의 옆에는 아주 가난한 사람이 있었는데 암양, 새끼 양을 가지고 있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그 양을 통해 꿈을 꾸었고 함께 식사를 했고 함께 밥을 먹었으며 그 암양은 그에게 딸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부자에게 길 가는 행인이 한 명 왔습니다. 손님이 왔는데 자신의 재물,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양과 염소로 식사를 대접하지 않고 가난한 자의 양을 뺏어다가 식사를 대접했습니다. 왕이여, 이 사람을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하고 물어요.
다윗이요, 이 이야기를 듣고 화를 내요. 성질을 내는 거예요. 누구냐? 내가 그놈을 당장 잡아 죽이리라. 그랬더니 나단이 그래요. 왕이 그러셨는데요. 당신이 그러고 있잖아요. 당신에게는 많은 여성이 있고 많은 후궁이 있습니다. 당신을 위하여 전쟁을 나간 우리아의 아내를 취함이 마땅합니까? 다윗이요, 그 순간 하나님 아버지 앞에 꼬꾸라져요. 넘어지는 거예요. 무릎을 연하여 기도하는 거예요. 성도님들, 이 한 주를 살아갈 때에 이 다윗과 같이 듣는 귀가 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에게 선언되어지는 말씀, 나의 영혼을 살리는 말씀이 때로는 나의 행위를 부끄럽게 드러내는 말씀일 수도 있는 겁니다. 나의 벗이, 나의 친구가, 나의 아내가, 나의 자녀가, 하나님은요, 누구를 통해 우리 성도님들에게 어떠한 모습으로 말씀하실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럴 때 아멘, 하나님이여, 이 의인의 의인을 통해 주시는 여호와의 말씀을 제가 수용하겠습니다. 받아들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내가 이 죄로부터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는 기도가 있기를 원합니다. 성도님도 우리 자녀를 위하여서 기도하시고, 가정을 위하여서 기도하시고, 사업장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일터를 위하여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어 응답하여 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심을 믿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주기도문을 마치시고 돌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